네, 안녕하십니까. 가슴명상센타 원장 하트러브입니다. 수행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깨어있음이죠. 이제 모든 수행은 이제 깨어있음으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깨어있음이 어떻게 지속되느냐 하는 게 이제 사마타의 또 하나의 의미가 있는 거죠. 이제 지속력. 깨어있으면 이제 의식이 밝아지면서 이제 알아차림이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깨어있음이 없는 상태에서 알아차리려면 인위적인 이제 알아차림이 되는 거고요. 이제 머리에서 시작되는 건 그렇게 해서라든지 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제 깨어있음이 먼저 선행이 되면 의식이 밝아지면서 이제 명상적인 표현으로 하면 이제 전체 의식으로 이제 부분 의식에서 전체 의식으로 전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체 의식 속에 이제 다 비춰지는 거죠. 요게 깨어 있음입니다. 그게 이제 뇌과학적으로 하면 뉴로피드백에서는 그걸 SMR 파라고 그러고요. 그걸 이제 주의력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이제 주의가 집중의 차이는 집중은 하나의 이렇게 한 점에 몰입하는 걸 집중이라고 그러고요. 깨어있음, 즉 주의력은 이렇게 지금 앉아있는 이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 깨어있는 것. 그러다 보면 결과적으로 알아차림이 생긴다. 그러나 이제 머리에서 하는 수행은 반대로 될 수도 있어요. 알아차림 이전에 알아차림을 먼저 이렇게 내가 밥 먹을 때 밥 먹는 걸 알아차리고, 걸으면 걷는 걸 알아차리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깨어있음이 이제 개발될 수도 있고요. 가슴 명상에서는 바로 알아차림이라는 건 이제 깨어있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바로 깨어있음을 먼저 의식이 확장되면 바로 이제 거기서 전체 의식 속에 이제 이렇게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부분 의식일 때는 하는 행동 하나하나를 쫓아다녀야 되지만, 그래야지 알아차림이 되지만, 전체 의식 속에 있을 때는 다 비춰지거든요. 그래서 일원성 가슴에서는 전체 의식이기 때문에 바로 깨어있음을 증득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알아차리는 거죠. 그냥 알아차리는 것도 저절로 알아차려지게 되는 거죠. 알아차리는 능동적인 것이 아니고 알아차려지는 거죠. 수동적으로.
그래서 모든 수행은 결국은 이제 수동 형태가 되는 거죠. 이제 고급 수행으로 올라가다 보면 이제 무위자연설도 나오고 이제 그런 어떤 일맥상통하는 얘기죠, 그게. 그런데 이제 가슴에서 그러면 이제 깨어 있음을 어떻게 할 거냐 했을 때, 그 깨어 있음 방에서 계시면 돼요. 이제 가슴 명상의 특징은 뭡니까? 이 머리에서 하는 것처럼 만드는 게 아니고 그냥 있는 걸 찾았으면 되는 게 가슴 명상이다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예를 들면 가난한 집에서 출발이 되면 통장에다가 내가 돈을 벌어서 입금시켜서 그 입금이 된 금액을 내가 찾아 써야 되지만, 내가 부잣집 아들이다, 전체의식의 아들이다, 또 하나님의 아들이다 했을 경우에는 그 아버지 통장에서 있는 돈 그냥 내가 찾았으면 되는 거예요. 벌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비유하는 원뜻에서 잘 해석을 해주시기 바래요. 그래도 버는 돈이 더 좋은 거 아니야? 뭐 이렇게 하시면 이제 그거는 제가 예를 든 그 원 취지에는 어긋나는 생각이죠. 그래서 가슴에서는 이미 있는 걸 찾아 쓰는 거다. 그래서 가슴에서는 우리 의식도 이미 깨어나 있다. 근데 이제 거기가 이제 어디냐 하면, 우리 이제 심장 뒤쪽 벽에 그 깨어 있음 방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다 의식을 두면 의식이 이렇게 깨어 있어요, 항상. 그러면 내가 밥 먹는 건 밥 먹는 거 알아차려지는 거고, 알아차리는 게 아니고 알아차려지는 것. 내가 걸으면 내가 걷는 거를 이렇게 알아차리는 것이 아닌, 능동이 아닌, 그거는 인위적인 거잖아요, 능동은. 근데 무위법은 알아차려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제 걷는 걸 알아차려진다고요. 전체 의식에 그냥 비춰진다. 이걸 좀 확대 해석하면 이제 그 해인삼매죠. 바다같이 큰 그 의식에 이제 일상의 모든 것이 다 이제 이렇게 비춰지는 거죠. 그게 해인삼매인데, 그런 이제 초기 해인삼매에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가슴을 알면 이렇게 모든 수행이 어렵지 않고 쉽게 쉽게 진행된다. 그러니까 그 깨어있고 알아차려지는 게 뭡니까? 이게 바로 이제 불교에서 얘기하는 위파사나거든요. 근데 깨어있는 거를 지속력을 갖는 거는 그게 이제 그 사마타 쪽에 해당되는 거고, 그것이 지속력이 있는 상태에서 뭐든지 이렇게 다 바라보는 자에서 알아차리는 것이 이제 위파사나인데, 이 두 가지를 통틀어서 가슴에서는 인성의 방 바로 뒤지요. 아니면 또 반대로 얘기해도 또 그 역지사지 방의 또 뒤쪽이고요. 심장 뒤쪽에 의식을 두면 우리의 마음이 깨어나서 일체를 다 이렇게 알아차려진다. 그래서 이 얘기는 불교 수행을 하신 분들 중에 깨어있음과 알아차려짐이 좀 노력에 비해서 잘 성취가 안 되시는 분들은 한번 가슴 명상의 문을 두드려서 가슴에서 이미 있는 우리의 그 자산을, 영적 자산을 찾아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적 저금 통장에는 이미 아버지가 아니면 전체의식이 부여한 어마어마한 통장 금액이 있으니까 부잣집 아들내미가 왜 가난하게, 그건 이제 또 탕자의 비유에 들기도 하죠. 바로 아버지한테 돌아와서, 즉 전체의식으로 돌아와서, 즉 일원성으로 돌아와서, 전체의식은 일원성입니다. 머리에는 일원성 없어요. 거기서 바로 깨어나고 알아차시고 여러분의 수행을 진전시켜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